간판을 아, 좀 힘을 줘야 되나?
음. 막 화려하고 이런 거 그런 게 더 이상해 보여. 깔끔하게 여기 운동하는 곳인지 딱 알 수 있는. 나도 처음에는 막 멋있게 막 하고 있었던 짐 이렇게 딱 뭔지 몰라 사람들이 뭐 하는 데인지 딱 알 수 있게 그냥 그런 멋있는 브랜드 디자인을 요 뭐 계단 입구나 이런 데 하나하나 가지고 있고 다 보일 수 있도록 크로스핏
그러면 영어로 적어놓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어로 적어놓는 거야?
한글로 한글로 적고 옆에 여기다가 뭐 관련 뭐 크로스핏에서 이제 주특기로 하는 본인이 가르치는 뭐 프로그램의 근력 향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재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음, 설명할 수 있도록.
한글로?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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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어, 왜냐면 크로스핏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아직. 요즘엔 크로스핏이란 이름 자체를 안 쓰기도 하더라고요. 그냥 트레이닝 짐처럼 그런 느낌으로.
아, 네네네.
어, 어.
그렇게 하더라고요.
왜냐면 인권 문제도 있고 이래서 크로스핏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예,
항상 야매들이 시작을 흐린다고.
예, 예.
어, 그런 운영을 하면서 좀 문제가 많은 짐들이 많았나 봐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안 좋아진 것도 있고 해서 굳이 막 이건 크로스핏입니다 이렇게 막 그렇게 홍보를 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래요?
요즘에는 이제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크로스핏은 피트니스의 전체 이제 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걸로 해서 이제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피티라던가 크로스핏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종합적인 트레이닝을 다 할 수가 있는데 그 저 이름의 종목에 너무 갇혀가지고 사람들이 크로스핏 하면 무슨 진짜 한 종목으로 뭐 줌바, 크로스핏 뭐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예요.
아,
진짜 지엑스 운동의 하나, 스피닝.
음, 음,
근데 크로스핏은 진짜 크로스 트레이닝 모든 걸 같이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은데 아, 뭐 항상 사람들이 크로스핏 물어보는데 전반적인 피트니스 다 통틀어서 하는 거니까 보디빌딩 개념의 트레이닝도 시키고 gymnastic, 뭐 리프팅 다 할 줄 알잖아요. 다 지도하는 거 복합적으로. 근데 이제 저 이름에 갇혀버리니까 사람들이 어 크로스핏 이러니까 되게 작은 한 과목으로 어, 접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잘 안 쓰죠. 네, 크로스핏이라는 사람들. 물어보면 이제 아 저희는 전체적인 피트니스 트레이닝을 다 이제 지도해 드린다고 운동 자체가 크로스핏이 크로스 트레이닝 피트니스잖아요.
네. 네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크로스핏 하면 진짜 그냥 줌바나 어 뭐 지엑스 운동 하나 이런 걸로 하나로 안다니까요.
아, 아,
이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제 되게 포괄적인 운동이라서 방대한 양의 운동 기술들을 배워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그냥 크로스핏이라는 단어를 어느 순간부터 좀 쓰기가 싫더라고요.
음.
근데 사람들이 알고 찾아오는 거는 크로스핏이기 때문에 그걸 또 버릴 수는 없어. 어.
이렇게 수업을 세분화시켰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가격도 따로 책정하시잖아요.
아, 맞아.
요런 가격 책정은 어떻게 이제 생각하시고 하신 거예요?
이거를 이제 하기 전에 저희 우리 상우 코치, 시니어 코치랑 가장 솔직히 외국 박스들 우리나라에서 한다는 거는 뭔가 안 맞잖아요, 시스템이.
네. 네.
뭔가 시스템을 제일 이제 아시아에서 좀 괜찮은 걸 구글이나 이런 거 다 찾아보다가 홍콩에 있는 코스탈 피트니스 트레이닝 센터라고, 거기도 크로스핏을 메인으로 하는데 이름이 크로스, 크로스핏이라는 말을 안 붙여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고 연락을 하고 홍콩으로 갔죠.
아.
어. 가서 한 일주일 정도 견학을 하고 왔어요.
네, 네.
그래서 보니까 프로그램이 세분화돼 있고, 쉽게 말해서 우리 막 클린, 고중량 데드리프트 이런 거 진짜 운동 전혀 안 하는 사람들, 그냥 직장인 살면서 살 한 번 안 나간 사람들 운동을 시키려면 내가 이게 사업적인 역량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체육관의 역량이기 때문에 여기 운동하는 좋아하는 사람들만 찾아오게 되면 나의 회원들은 거기에 국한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운동을 전혀 안 하는 사람들도 여기를 재미를 붙여서 하게 만들면 훨씬 더 많은 인프라를 이렇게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 주려고 했고, 그리고 운동 잘하는 사람은 더 발전할 수 있는, 더 재미 붙여서 할 수 있는.
음. 네. 네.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렇게 갈팡질팡하는 회원들이 없도록, 어, 아예 이제 나는 여기에서 발전해서 계속 운동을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을 더 배울 수 있게 만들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떻게 운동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어, 그렇게 가, 가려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금액적인 부분은 최대한 고민 많이 해서 저렴하게 한 건데, 남들은 이렇게 처음에 접하시면 비싸더라고요.
네.
저희가 홍콩 가서 그 프로그램 뭐 그렇게 운영하는데 홍달러 삼천 달러 사십오만 원.
한 달에?
어. <laughs> 잘 사는 동네긴 하지.
네, 네, 네.
물가도 비싸고.
네.
아씨, 너무 하잖아요. 어, 너무 하잖아.
사십오만, 와, 너무 마, 많이 비싸네.
너무 비싸.
네.
사십오만 원.
네.
어, 지금 시설도 제가 봤을 때 그때 홍콩보다 더 좋아요.
아, 네.
여기가 코치도 많고 트레이너도 오전 트레이너, 오후 트레이너 이렇게 많고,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는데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고 하려면은 그 정도 비용이 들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나는 여기에서 그 전에 박스를 운영했고, 북구 침산동이 비싸잖아요.
네.
대구 실정에서 최대한 맞춰야 되는데 내가 월세랑 그 유지할 수 있는 대출 이자 뭐 이런 걸 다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이제 최대한 맞춘 거예요.
네. 네. 회원권, 그러니까 이것도 고민인 거예요.
어.
그럼 어느 정도 수지 타산에 맞아야 되잖아요. 제가 뭐 제 인컴도 있고, 아니 코치를 쓰고 코치 인컴도 있고, 박스 기본적으로 뭐 관리비도 있었고.
어.
그런데 이게 갭이 엄청 크더라고요.
근데
여기 대구랑 유달실이 싼 것 같아요.
지금 금액이 나 저 구미에서 오픈해서 할 때보다 더 싸요.
아, 진짜요?
이거, 이것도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서울의 강남에 이제 뭐 월드짐에 리복 크로스핏이 들어오고 하고 그럴 때거든. 되게 브랜딩을 잘해서 크로스핏 자체가 조금 고급 이미지요.
음.
근데 대구에서 시작하신 분들 보니까 한 달 수업료가 팔만 원? <laughs> 그 당시에 대구가 그렇게 못 사, 약간 여기 후진국은 아니잖아요.
네.
대구가 후진 동네는 아니잖아. 광역시잖아.
네.
그래도. 그래서 그때 나 호주에 있을 때도 한 달 수업료가 되게 그냥 창고예요. 이제 garage 층처럼 동네에 그냥 그렇게 됐었는데 백팔십 불?
네. 네.
그때 당시에 제일 좀 저렴한 데 갔었는데 이십만 원 좀 넘는.
그러면 아, 이십, 이십만 원대. 네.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예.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구미에서 오픈할 때도 내가 구미 크로스핏 가격 이 정도 해야 됩니다 했을 때 다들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
일일이 수업 다 해주고 피티처럼 프로그램 다 진행하고 이렇게 코치가 매일매일 운동해줘야 되는데 그 금액에 대한 그런 걸 잘 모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것에 대한 고민도 많았, 많았죠. 저는 좀 그런 마인드가 있어요. 남들이 제대로 운영을 좀 안 한다면 내가 잘했을 때 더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가 있다.
음.
나라도 잘하자. 어, 어.